한국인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이 떡볶이. 오늘은 사십 년 전통 떡볶이부터 엠지 스타일 떡볶이까지 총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반 분식집 떡볶이 아닙니다. 직접 끓여 먹는 신당동 스타일의 즉석 떡볶이집입니다. 심지어 세 곳 전부 오천 원에 혼밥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 빨간 떡볶이가 고작 칠십 년밖에 안 됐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집은 이 즉석 떡볶이 하나로 남녀노소 초딩 중딩 어르신들까지 대통합을 이루며 무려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상아탑 떡볶이입니다.
세대
내부 보세요. 레트로 감성 제대로죠? 즉떡 오천 원. 가격까지 레트로네요.
즉
즉떡에 살이 추가는 국룰이지만 저희는 이날 이 차 떡볶이까지 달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기본 이 인분을 시켰습니다.
날 네.
즉떡은 정말 즉시 나왔고 비주얼이 너무 좋았어요.
요 참고하시고요.
이게 기본 이 인분이니 당면이 살짝 들어있었고 빨간 다대기 양념이 진짜 비법인 것 같은데 칼칼한 향이 코끝을 스치며 졸이면 졸일수록 진득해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요 지 코 로 와
잔뜩 졸여진 즉떡 비주얼 너무 좋지 않나요?
요
요 밀떡은 진짜 엄청 말랑말랑했고 소스가 아주 쏙쏙 배어 있었어요.
소스가
이렇게까지 완벽한 조림이 되어도 자극적이거나 부담스럽지 않았고 떡볶이는 달지 않고 살짝 매콤했어요. 중독성 있는 감칠맛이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깊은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사장님께 고백 한번 해주고 킥 공개합니다.
이 집의 요 짜잔.
무김치가 킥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시원하고 달달하고 새콤김치를 먹기 위해 떡볶이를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무김
진짜 둘의 조합이 너무 좋았고 볶음밥을 먹으려면 떡을 남겨야 된다고 하셔서 아쉽지만 이를 위해 요만큼 남겼어요.
면 대일
그리고 사장님이 이렇게 볶아주셨는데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와
윤기 보세요. 배가 부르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뱃속에 자리를 마련해서 꼭 구겨 넣어서 간이 세서 더 맛있었고 바닥을 벅벅 끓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참고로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여기에 하시면 되고 삼십 분 기준 칠백 원 나왔어요.
조 더
사십 년 동안 착한 가게를 운영하셨던 노부부 사장님께서 이러한 이유로 휴무일을 늘린다고 하시니 건강하시라고 응원의 댓글 하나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착 노 이러한 건니
자, 다음 집 갑니다.
오
간판 비주얼부터 어라? 간판도 없네요. 근데 간판이 없어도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보증된 떡볶이 하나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사랑받는 미림분식입니다.
누 이 로 지
최근 이원일 셰프와 홍석천님이 방문해서 핫해진 곳인데요.
이 더
주차는 여기에 사십 분 기준 주차요금은 육백 원 나왔어요.
고 육
내부는 미림분식의 긴 세월을 바로 느낄 수 있었고 메뉴판에서도 세월이 묻어 있었어요.
하 고 어요.
즉떡 일 인분은 역시나 합리적인 오천 원이었고 이 차로 바로 와서 완벽한 비교를 위해 여기도 기본 이 인분을 시켰습니다.
역시 오 일 차 후에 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비교가 빠를 듯해서 어렵게 편집했습니다.
어 다 양 고
둘 다 밀떡과 양배추가 있었고 양은 미세하지만 미림이 좀 많았어요. 상아탑은 당면, 미림은 쫄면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었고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미림의 양념이 묽었는데 그 맛이 떡볶이에 그대로 들어있었어요.
고 좀 여긴
여리여리하고 순한 떡볶이계의 모범생 느낌이었고 학교 앞 분식집 떡볶이의 정석이었어요.
모 집에서
집에서 오래 끓인 듯한 떡볶이 맛이 났고 상아탑 떡볶이보다 단맛이 훨씬 강했고 고추장 특유의 맛이 났어요.
떡은
두리뭉실하게 퍼지는 느낌이 강해서 아주 말랑말랑해졌고 자극이 전혀 없는 옛날 떡볶이였어요.
아주 딱 김 더 오,
김치볶음밥이 있어서 마무리로 주문했는데 양념이 너무 약해요. 정말 완벽한 저자극이었고 자극을 원한 저는 떡볶이 양념을 추가했어요.
저는
과연 결과는? 오, 약합니다. 구수한 참기름이 없었고 김치가 설익었어요. 이날만 이런 거겠죠? 미림분식 러버분들 의견 좀 남겨주세요.
의견 좀 던 를 는 맛있고
아니면 좀 더 자극적이었던 상아탑 떡볶이를 먼저 가서 그런가 봐요. 아무튼 미림분식 떡볶이도 맛있었고 정말 순수하고 순한 분식집입니다. 재개발로 사라지기 전에 꼭 가보세요. 앞에 두 곳이 즉덕의 사십 년 역사를 보여줬다면 마지막은 현재를 보여줍니다. 노포 감성이 아닌 완전 트렌디한 즉덕을 보여주는 곳으로 딱 봐도 도파민 미쳤네요. 여긴 제 기준 제일 맛있었던 곳으로 중랑구에 꼭꼭 숨어있던 지홍입니다.
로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서 방문 전에 전화하셔서 자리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장 손님이 많더라고요. 바로 앞에 공용 주차장이 있어 포장하는 손님은 잠시 주차가 가능했고 저는 먹고 가기 위해 한 시간 주차 요금을 결제했습니다.
서 고 한
이렇게 탁 트인 오픈 주방은 정말 깔끔했고 꾸밈 없는 메뉴판도 너무 깔끔했어요.
도 많이 더
많이 먹을수록 저렴해집니다. 여긴 김밥도 유명한데 하루에 사십 줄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 시켰죠.
끌끌 이
와, 여러분, 이게 즉덕 일 인분이에요. 양 미쳤죠? 분모자, 중국 당면, 치즈떡, 이 엠지 사리들이 기본인 게 진짜 킥이었고 라면 사리까지 있어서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게 저
소스는 와, 정말 찐득하고 진해요. 보기와 다르게 맵지 않았고 양념치킨, 짜장, 떡볶이가 다 느껴지는 맛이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요. 떡 자체에 양념이 쏙 배어 있었고 탱탱하고 미친 탄력의 분모자를 한 입 먹잖아요?
에
그럼 입안 가득 쫄깃함이 정말 터집니다. 이 김밥은 솔직히 특별하진 않아요. 근데 간이 정말 너무 적당해서 집에서 엄마가 맛있게 말아주는 계속 주워 먹다가 그만 먹어 혼났던 그 김밥처럼 너무 깔끔하고 순한 맛이에요.
하고
순한 거에 안 순한 거 듬뿍 묻혀 먹으면 와, 미쳤어요. 미쳤어. 라면과 중국 당면 그리고 치즈떡 정말 완벽했어요.
또
마무리 볶음밥 당연히 시켰는데 이것도 꼭 드세요.
또
볶음밥만 팔아도 무조건 사 먹을 것 같은 맛이에요. 이 집 볶음밥 잘합니다. 그냥 다 잘합니다. 지금까지 단돈 오천 원으로 즐길 수 있는 즉석 떡볶이 맛집 세 곳을 솔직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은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는 돼요. 백
댓글로 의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보여주는 리뷰, 쇼리뷰 다음에 또 만나요. Coming soon!